내가 지인이나 소개로만 과일가게를 창업을 시켜주다가 별 볼 일 없는 내 영상을 보고 과일가게 창업 문의가 와서 내가 창업을 시켜주면서 느꼈던 것들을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한다. 직장 생활을 해도 퇴직은 점점 가까워지고 할 수 있는 게 자영업이라 너무 쉽게 도전했다가 정말 폐업률은 상상을 초월한다. 유튜브에 자영업만 쳐도 폐업이니 망이니 온통 이런 이야기뿐이다. 그럼 과일가게는 어떨까? 과일가게도 마찬가지다. 내가 창업을 시켜주고 100이면 100 다 알려줘도 다 잘 될 수가 있는 게 이 과일 장사가 아니다. 오늘도 여기 영상에 나오는 거는 기존에 식당을 하셨던 분인데 나에게 문의가 와서 과일 가게로 전향을 한 케이스다. 사실 지금 자영업자들의 힘들고 그 간절한 마음에 나에게 과일 장사로 오픈을 해줄 수 있냐고 문의가 와도 적합하지 않는 자리는 오픈을 해줄 수가 없다. 내가 오픈 때 촬영한 영상은 그냥 오픈일 뿐이다. 내가 과일가게 오픈한 곳은 과연 다 잘 됐을까? 그러지 않다. 오픈 때 그 매출이 꾸준히 유지되는 게 더 중요하다. 그럼 어떻게 해야 꾸준한 매출이 나올까? 좋은 자리, 싸고 좋은 물건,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관리다. 장사를 해보지 않으면은 이 말을 절대로 이해를 할 수가 없다. 아무리 좋은 자리에 좋은 물건을 팔아도 누가 하느냐에 따라서 그 가게가 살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다. 우리 직영 매장에도 장사가 그렇게 잘 되는 자리도 장사에 안 맞는 사람이 들어가면 매출이 급락하는 경우를 많이 봤다. 결론은 장사도 자기랑 잘 맞아야 된다는 것이다. 이 장사가 천성에 맞지 않으면 욕심을 버리든가 하루빨리 그만둬야 된다. 내 주위에 하루만 배워도 장사를 기가 막히게 하는 사람도 봤었고 1년을 배워도 장사를 못하는 사람을 봤었다. 인간의 타고난 재능은 정말 무시 못하는 것 같다. 그래서 창업을 준비하는 사람들에게 장사를 시켜보고 맞지 않는 사람은 그냥 하지 말라고 한다. 수많은 사람들이 내 영상을 보고 지금 힘들 때 조언을 구하고자 하는데 사실 장사는 정답이 없다. 창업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희 가게를 과일 가게로 바꾸고 싶은데 도와주실 수 있나요? 이런 건 단순한 문제가 아니다. 창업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너무 희망이 없는 얘기인가? 그런데 이게 현실이다. 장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죽어라고 소리치면 되는 건가?
아무리 소리쳐서 내가 물건을 팔아도 그냥 지나다니는 사람들은 다 동네 사람들이다. 내가 소리쳐서 팔았을 때 안 좋은 물건을 팔면은 오히려 더 그 가게에 신뢰만 잃을 뿐이다. 오늘 물건이 10,000원의 값어치를 하는데 하루, 이틀, 3일 못 팔다 보면 그 물건의 값어치는 9,000원, 8,000원, 7,000원 떨어지게 돼 있다. 그런데 그 물건을 10,000원에 팔았을 때는 소비자는 만족을 할 수가 없는 게 과일 장사다. 과일 야채 장사는 생물이기 때문에 10가지 품목을 다 수익으로 전환하기가 어렵다. 이거를 꼭 알아야 된다. 가끔은 원가로도 팔아야 되고 가끔은 마이너스 나면서도 팔아야 된다. 내 물건을 마이너스 나면서 팔아보지 않는 사람은 그 마음을 절대 알 수가 없다. 이게 바로 자영업이고 과일 장사다. 한 가지 확실한 건 이 과일 장사는 내 머리가 아프고 내 몸이 힘들어야 돈이 벌린다. 창업을 생각한다면 생각하지 말고 그냥 해야 된다. 내일부터 바로 집 앞에 과일 가게 가서 몇 시간이라도 경험을 해보는 게 중요하다. 시작이 절반이다. 내가 시작을 해봐야 그 문제점이 나오고 그걸 해결할 수가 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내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돈 관리다. 매일매일 현찰이 들어오는 장사이기 때문에 이 돈 관리를 못하면은 무조건 그 가게는 망하게 돼 있다. 하루 300, 400 현금이 들어오는 장사는 돈 관리가 필수다. 내 주위에 하루에 몇백만 원씩 매출이 나와도 돈 관리를 못해서 애상장사에 미수구매 망하는 가게들을 많이 봤다. 사람은 항상 돈이 생기면 필요한 곳이 생기기 때문에 가게 돈과 내 돈이 섞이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통장 관리는 필수다. 이 모든 게 관리고 운영이다. 결국 내가 진짜 말하고 싶은 거는 이 모든 게 가능해야 진짜 돈을 벌 수 있다는 것이다. 우리나라 자영업이 블루오션이네 레드오션이네 이런 얘기들은 다 쓸데없는 얘기다. 나는 지금까지 살면서 단 한 번도 블루오션을 찾아본 적이 없다. 다 자기 하기 나름이다. 그러면 나는 과연 장사를 잘했을까? 아니, 나는 정말 장사를 못하는 사람이었다. 나처럼 장사를 못해도 버티고 버티면서 지금까지 왔다. 끈기가 있어야 운도 따른다고 한다. 예전에 이런 내용을 읽었다.
우리 동네 과일 야채.
인생에서 원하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어려움에 부딪히고 좌절감에 빠지는 게 당연하다고 한다. 끈기와 인내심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나가는 사람에게는 운도 자연스럽게 따라온다고 한다.